토스트. 저 점심 생각하고 있는 게 간짜장에 탕수육. 방금 전에 토스트 먹었는데 또 먹나요? 토스트랑 점심이랑 뭔 상관이야? 아, 이거 선글라스가 이거 너무 작아가지고 잘 안 들어가더라고. 이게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. 아, 이거 강원랜드 입장하는데 한 20분 가까이 걸렸어요. 기계가 내 얼굴을 인식을 못하는 거야. 안전요원이 오셔가지고 앞에 가서 생체 인식을 재등록을 해달라. 가서 또 다시 생체 재등록을 하고 또 다시 갔는데 또 안 돼. 왔다 갔다 몇 번 하다가 겨우겨우 해가지고 이제 가는데 좀 힘들었어요. 네, 잘 놀고 왔습니다. 재밌었어. 근데 다음에 우리가 약속을 했어. 나 이정호 살 빼가지고 내년에 갔을 때는 스키로 바꾸자 라는 그 결론을 내렸습니다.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지. 집에 엄마 아빠가 지금 안 계시니까 이런 기회가 또 흔치가 않기 때문에 이럴 때 또 이제 맛있는 걸 좀 먹어놔야. 아, 맛있겠다. 삼선짬뽕 15,000원짜리입니다. 1인분. 그릇이 조그만 해서 많아 보이는 거야. 얼마 안 돼.
근데 뭐 10분 전인가 살 빼서 다음엔 스키 여행 가기로 했다고 약속했다고 하지 않음? 디귿 치읓 닥치 금지유.
와, 아, 너무 맛있다. 와, 미쳤다. 여기 해산물도 좀 괜찮은 거 쓰네. 음? 보통 짬뽕집에서 없는 해산물도 쓰는데? 이 면의 탱글함이 뭔가 좀 느낌이 다르다. 푸석푸석한 그런 면 느낌이 아니고 면발이 좀 쫄깃쫄깃해. 살아있어. 탄력이라고 표현해야 되나? 이게 면발의 탄력? 장난 아닌데? 아, 이 집 짬뽕 잘하네. 요즘 중국집 잘하는데 찾기가 힘들어. 진짜로. 여기 고른 이유가 평점은 높은데 리뷰 이벤트가 없어요. 맛집 찾는 방법. 리뷰 이벤트 없는데 평점 높은 곳. 리뷰 이벤트 너무 막 화려하게 있는 데들은 평점으로 평가하기가 너무 힘들어. 물론 맛있는 데도 있긴 한데 맛이 없는데 그냥 리뷰 이벤트 때문에 평점 높은 곳도 꽤 있어가지고 그런 데는 좀 거르는 편이긴 해. 자, 어느 정도 덜어 먹어서 이제 먹기 편해졌으니까 이제 제대로 먹자. 와, 씨.
집에서 먹는데 나무젓가락은 난 잘 모르겠다. 리을 리음.
중국집은 쇠젓가락보다 나무젓가락으로 <clears throat> 먹어야 더 맛있던데. 분위기란 게 있잖아. 아, 여기 이것저것 많이 넣어준다. 오늘은 뭐 유튜브 때문에 먹는 건 아니고 엄마랑 아빠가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집 밖에 나갔거든. 그래서 집에 나 혼자라서 어쩔 수 없이 엄마가 밥을 못 챙겨주니까 그냥 내가 먹는 거지. 대충 뭐 먹을까 생각하다가 날이 추워가지고 내가 알아서 먹는 거지.
진짜 어떻게 이렇게 탄력이 기가 막히네. 쫄깃쫄깃하다고 해야 되나? 탄력이 장난이 아닌데? 어떻게 이렇게 면이 좀 꼬들꼬들하게 맛있냐? 탱글탱글해. 아, 제대로네.
요즘 중국집 하나 배달 안 되던데 만두나 탕수육 숨긴 거 맞죠?
저는 이 짬뽕을 먹을 때 탕수육을 같이 먹지 않습니다. 왜냐? 탕수육의 센 간이 짬뽕 맛을 해쳐요. 그래서 짬뽕을 딱 완뽕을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탕수육을 먹습니다. 짬뽕의 간이 더 세지 않나요? 아니에요. 탕수육의 간이 더 세. 더 높은 간이야. 그래가지고 탕수육을 먹으면은 짬뽕이 이게 간이 약해져. 요즘 그 중국집 잘하는데 찾기 힘든데 제대로 된 데 찾았네. 이 집 정도면은 진짜 누가 와도 내가 추천할 수 있을 정도로 맛있네. 오랜만에 배달 짜장면 중에 진짜 맛있네. 맛있다. <coughs> 어우. 아니, 내가 탕수육을 먹고 싶어서 시킨 건 아니고 이게 최소 주문 배달 이슈가 있으니까 너 이제 최소 주문은 이제 지켜야 되니까. 상호 경계? 잠깐만, 여기가 여기 신촌 근처에 사시나요? 중림각. 이름부터 딱 그, 어? 따라다란따 따라라라 따라라라. 물론 탕수육은 복먹이 맞기는 한데 찍먹이 진짜 제일 근본 없어. 찍먹은 진짜 그냥 가장 노근본 중에 그 노근본이라고 생각해요. 찍먹 그 위에 부먹이 있고 그 부먹 위에 복먹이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찍먹은 좀 아니야. 와. 단연컨대 내가 서울에서 시켜 먹은 짜장면집 중에 여기가 최고다. 내가 저번에 먹었을 때도 그렇고 저저번에 먹었을 때도 그렇고 좀 별로라고 내가 이야기했었잖아. 방금 난 솔직하게 이야기하니까 이 집이 1타네. 아니, 나는 솔직하게 이야기하잖아. 그 반점 먹었을 때도 이거 존나 좀 아니라고 내가 막 욕했었잖아. 그리고 다른 데 시켜 먹었을 때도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내가 나 솔직하게 말하잖아, 음식 관련된 거는. 근데 여기 괜찮네. 반점의 가장 큰 문제는 그 정도 퀄리티면 싸야 돼. 근데 다른 집보다 비싸. 근데 퀄리티가 구려. 그게 가장 큰 문제야. 급식실 짜장밥보다는 맛있는데 중국집 중화요리 짜장밥이라고 생각하기는 좀 애매하고 그냥 그 사이 그 언저리 그 느낌.
아마 그 영상도 남아있을 텐데. 반점 딱 그 시켜서 탕수육을 먹었어. 어떤 A 탕수육은 안이 고기로 꽉 차있는데 어떤 그 옆에 있는 탕수육은 튀김만 있고 고기가 하나도 없어. 근데 또 고기의 종류가 달라. 이거는 탕수육 고기고 이거는 그 짬뽕에 들어가는 그 고기, 조그마한 고기 그거 튀겼더라고. 고기가 또 종류가 달라요.
한돈 농가 살리려고 뒷다리 살 쓴 거라고.
아니 뭐 한돈 농가를 살리건 말건 나는 내 돈 주고 내가 음식 시켜서 먹는데 내가 만족스러워야지. 뭐 한돈 농가고 나발이고 나랑 뭔 상관이야. 내가 내 돈 주고 내가 밥 먹겠다는데. 어우. 탕수육을 이제 더 맛있게 먹는 방법. 소스를 부은 탕수육을 고춧가루 뿌린 간장에 살짝 찍어서 먹으면은 기가 막힙니다, 진짜. 그게 제일 맛있어요. 뭐 살찌네, 뭐 건강에 안 좋네 그런 개소리는 하지 마세요. 그걸 생각을 했으면 내가 지금 백숙을 시켜 먹지 내가 그거 중국집을 뭐하러 시켜 먹어. 응? 한번 그냥 삐뚤어지고 싶을 때 이렇게 시켜서 먹는 거야. 입가가 이게 짬뽕 국물로 이게 빨개진 게 아니고 이게 피부 트러블이에요. 날 변경하지 않은 오래된 면도날로 면도를 하다가 엄청 이게 빨개져가지고.
군대에서 면도기 한 달에 한 번씩 갈라고 배웠는데 훈련소는 안 가르쳐주나요?
아, 그런 것도 가르쳐줘요? 나는 훈련소 갔을 때 어차피 그 한 달만 있고 나오니까 가르쳐준 게 딱 그거예요. 제발 뛰지 마라. 당신이 다치면은 우리가 더 피곤하니까 제발 부탁이니까 우리가 훈련 안 시킬 테니까 뛰지 좀 말라. 아무것도 안 시킬 테니까 좀 제발 좀 가만히 있어라. 그러니까 비만 소대가 아니고 전문연구 요원 소대거든. 중대장이랑 나이가 그냥 동갑이니까 또래라서 나이대가 이제 다 30대 초반 아니면 진짜 어린 애들이 이제 20대 후반 막 이러니까 거기에 플러스 뚱땡이야. 그러니까 이제 관심병사, 이 새끼는 다치면 안 된다. 이 새끼 절대 뛰게 하지 마라. 좀 그런 느낌. 일부러 빼려고 그런 거 하지 않았어요. 제 체력이 닿는 한 최대한 열심히 했습니다. 8월에 갔거든. 그 당시가 역대급 무더위와 갱신하던 그 시절이란 말이야. 38도? 그때 내가 2시간인가 3시간을 그 행군을 했어요. 하고 나서 진짜 말 그대로 탈수 증상에 뒤지기 직전까지 가니까 앰뷸런스 타고 이제 복귀를 했죠. 애초에 하지 말라고. 물론 애초에 안 할 수도 있긴 한데 좀 미안하잖아. 그래서 했지. 아, 맛은 있는데 가격이 좀 비싸네. 이거 양도 얼마 안 되는데 이게 2만 원이야? 탕수육이? 굉장히 맛있지만 가격대가 좀 세긴 하네요. 짬뽕 15,000원, 탕수육 2만원. 35,000원이에요.
근데 정호님 짬뽕은 언제 드시나요?
다 먹었어요.
빨리 안 먹으면 불어터지는 거 아니에요?
이미 다 먹었어. 아무튼 뭐 그랬고, 이 탄띠가 허리에 안 맞으니까 잘 그 분리 조립을 해가지고 탄띠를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서 탄띠를 했지. 하나는 이게 안 맞아네 허리에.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했어. 탄띠를 이렇게 메고 다니니까 이제 옆옆 소대 그 땡이 소대 땡이 세 명이 한 몰려와가지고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걔들 이제 알려주고, 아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연결하시면 돼요 해가지고. 예.
자, 오랜만에 미연시. 행복한 기억은 잘도 잊어버려 먹으면서 씁쓸한 기억은 평생 가는 게 참 아이러니하게 하긴 했다. 내 고3 때 추억처럼? 아이구야. 짝꿍 서아라. 사람을 훌리는 눈매도. 애교점? 아, 여기 애교점이 있네, 눈 밑에. 원래 이 나이대 남자애는 여자가 친한 척 말만 걸어줘도 반하는 법이라고? 하, 만수형. 아, 좀 무겁다고 너.
쉬는 시간 끝나면 발 치워줄 테니까 좀 얌전히 있어봐.
오. 첫 수능은 참 씁쓸한 맛이었다. 망했구나, 수능이. 오.
야, 괜찮아?
그녀가 밉기도 했다. 너무 잘난 그녀를. 열등감 느껴졌다, 서아라한테. 3학년이 지나면 평생 만날 일이 없겠지. 숨이 조여드는 것만 같았다. 용기 포션이라는 게 실존했다.
뭐야? 네가 나한테 전화까지 다 하고.
오. 오.
너 얼굴이 왜 그래?
어.
술 마셨어?
나 마셨어.
누구한테 고백이라도 하게?
어. 너한테. 어? 아니, 동정호! 뭐냐고!
<laughs> 너 되게 취했나 보다.
너 내 여자 해라. 취해서 하는 말은 아니야. 미안. 대답하기 곤란하면 안 해도 돼. 이 자세가 안 돼 있네. 저는요, 여자가 거절해도 밀고 붙입니다. 여자애가 싫다고 했어. 아니, 왜 싫냐? 싫을지 좋을지는 만나봐야 되는 거 아니냐? 아, 만납시다, 일단. 이게 더 싫다고 하더라고. 아무튼. 대학 붙었지? 잘 살아라. 1년 동안 고마웠어.
야, 잠깐.
어? 아라가 아직 할 말 있대잖아. 이 병신아, 어디 가냐 도대체. 일단 느낌이 좋아요 지금. 아, 군대를 갔다 왔구나. 칵테일바 사제락으로 향한다고? 우연히. 운명적으로. 오. 어? 아! 눈 밑에 애교점이 사라졌네. 그러네. 쌍둥이 동생인가 보다. 오!
오픈까지 시간 남긴 했는데 미리 들어오실래요?
잠깐만. 이어폰으로 들으니까 이게 마음이 좀 설레는데? 아까 그 여자분은
저희 알바요?
네, 알바셨군요.
혹시 아는 사이예요?
아는 사람이랑 엄청 닮았어요.
아, 작업 거시는 거구나?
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게 진짜 아니고요.
<laughs> 농담이에요. 주문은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? 그 전에 신분증 먼저 보여주실래요?
아, 잠시만요. 예.
여기요. 보여드렸습니다, 신분증.
그냥 식당 알바라고 생각하면 돼. 아라 여기 자주 온다니까. 안 할 거야?
할게요.
군필에 가게 코앞에 살고 K대생에 도망도 못 갈 거고. <laughs>
오, 써먹기 좋은 노예를 꼬신 거겠지.
그리고 선배로서 후배 좀 챙겨보고 싶기도 하고.
아, 그래?
사실 나도 K대 출신이거든.
아, 고려대 출신이셨어요?
저기 세종 쪽 캠퍼스. 나 약대 졸업했거든.
아, 캠퍼스가 약대를 나와가지고 약을 제조를 하고 계시는구나.
아라 걔는 다른 대학 가고 아린이 걔는 삼수하는 바람에 선배 소리 못 들어봤단 말이야.
아, 아라는 다른 대학을 갔구나.
그러니까 빨리 계약서 쓰자. 내일부터 출근해야지.
좀 무리일 것 같습니다.
아라 취한 모습도 볼 수 있는데?
아, 그럼 해야지.
아라 걔는 너 만나고 싶어 하는 것 같던데?
그래?
이렇게 쉽게 낚일 거면서 왜 허세 부려?
첫사랑 감정인데 그냥 사람 감정을 가지고 지금 장난을 쳐 이거? 결심했어요. 얘를 굴복을 시켰어요. 좀 건방지네요. 점장을 굴복을 시켜야겠어.
내가 너한테 관심 있어서 그래.
어? 이러면은 좀 이야기가 다른데.
저번 알바도 나름 괜찮은 애이긴 했는데 걔는 나한테 반해버려서 문제였단 말이야.
아니, 관심 있다고 해놓고 반하지 말고 그냥 유지를 하라는 거야? 뭐 이런 개새끼 다 있어. 씨.
누나랑 사귈래?
네.
누나랑 사귀기 싫어?
여자친구가 있어?
그럼 그거 아라한테도 알려줄게. 새로 구한 알바한테 여친 있다고.
기싸움 그냥 열받네. 그냥 나 이런 화법 진짜 싫어요. 살살 그냥 사람 그냥 가지고 놀고 그냥, 아, 나 싫어.
앞으로 잘 부탁해, 후배님.
야, 근데 이 미소, 이 버틸 수 있는 남자가 어디 있어요. 이거 그냥 끝나지 이거는. 자, 들어왔고.
어차피 둘이 동갑이니까 말 편하게 해.
그래, 아리나.
차라리 제가 선배라고 부를게요.
왜요?
저도 어차피 같은 대학 붙을 거니까 미리 선배라고 부를게요.
아니, 네가 붙었지 안 붙었지 어떻게 알아?
불만이면 바꿀게요.
아린이 뭔가 좀 귀여운데? 살짝?
근처에 아는 사람 카페가 있는데 주소 알려줄 테니까 시럽 한 병만 가져다 주고 와.
푸아푸 메이드 카페?
반갑습니다.
어?
저는 주인님의 편안하고 안락한 휴식을 도와드릴 메이드 아이리... <laughs>
잠깐만, 아라잖아.
도와드릴 메이드 아이리짱입니다. 반가워요.
어, 그러네. 애교점. 손님이 아니라 이거 저희 점장이 시럽 갖다 주라고 하길래.
그렇구나.
근데 혹시 이름이 서아라 맛
야!
메이드가 지어선 안 될 표정을 지었다?
뭐야 너!
오.
네가 왜 여기 있어?
야, 와우. 표정이 아주 아주 훌륭해. 뭔가 더 난처하게 만들고 괴롭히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걸?
멋대로 손님 내쫓으면 나 잘리거든. 아무튼 닥치고 따라와.
오. <laughs>
여기서는 아이리 짱이니까 이름으로 부르면 죽여버린다.
오.
뭐든 좋으니까 아무거나 시켜. 나도 개쪽팔리거든.
네가 내 노예니? 오케이. 후아후아 오므라이스 상 하나 부탁드립니다.
네, 주문 받았습니다, 주인님. 금방 준비해드릴게요.
너 이 녀석 좀 버릇이 나쁜데 이 버릇 좀 내가 고쳐야겠는걸?
오래 기다리셨습니다, 주인님. 주문하신 후아후아 오므라이스 세트 나왔습니다.
오.
맛있어지는 비밀의 주문도 외워드릴까요?
아니요?
주인님이 주문하신 후아후아 오므라이스 세트에 포함된 메뉴라 반드시 해드려야 되거든요.
<laughs>
<laughs>
야, 성우 연기 잘한다.
네, 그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주인님도 같이 따라해주시면 돼요.
네.
자, 따라해주세요.
후아후아, 퓨어퓨어, 오므라이스, 상, 오이시쿠나레?
후아후아, 퓨어퓨어, 오므라이스상, 오이시꾸, 나레.
갑자기 나도 그런 생각을 해보네. 내 고등학교 때 첫사랑이 메이드 카페를 갔는데 걔가 알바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봐. 와, 마구마구 그냥 쪽팔리고 다 시켜야겠다. 야, 100만 원을 써도 상관없으니까 야, 너 노래 불러 저기 가서 그냥 다 시켜야겠다 이거.
다음날 키오스크 생김 시옥기역.
왜 이렇게 늦게 돌아왔어?
뭐야, 다 알고 있었네?
첫사랑이라도 만나고 왔나 봐?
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어때요? 1번 아라, 2번 아린, 3번 유화. 유화가 맞네? Honey, oh honey, 많이 보고 싶어. 그 누구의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? Honey, oh honey, 슬픔 속을 떠나.